유사의 사학사적 의의라고 하면은 전주에 한 거 1, 2, 3번은 전주에 했습니다. 일연 스님 개인이 집필한 자유로운 형식의 사서류다 또는 야사 성격의 <clears throat> 서적이다 이렇게 이제 했고, 두 번째는 삼국유사는 삼국사기와는 다르게 인용된 사료하고 저자의 생각을 구분해서 서술했다. 인용된 사료와 저자의 생각을 따로 구분해서 서술했다 하는 걸 말씀드렸고, 세 번째로는 삼국유사의 본문의 인용 중에는 전혀 그 출처를 밝히지 않는 것들이 상당수 존재한다. 어디에서 나온 얘기인지 출처를 밝히지 않았다 하는 것은 이제 <clears throat> 세 번째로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네 번째부터 이제 할 차례인데요. 네 번째는 어쨌든 이 삼국유사를 편찬하기에는 무언가 목적의식을 가지고 저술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목적의식이 있었다. <clears throat> 무언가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 것이다. 책을 저술하면 누구나 다 그렇겠습니다만, 뭔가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있었다. 최남선 씨가 언급한 한낱 한가한 여업의 성과, 그러니까 뭐 나이 먹은 사람의 그냥 뭐 <clears throat> 주저리다 이런 것보다는 민영규 씨가 말한 일연선사의 80평생의 정진이 이 한 권에 집적되었다라고 봄이 타당한 것이다. 그렇다면 일연 스님은 과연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어 했을까? 이 점은 삼국유사가 다루고 있는 주제의 성격을 통해서 짐작할 수가 있는데, 삼국유사는 삼국사기가 합리적인 사실을 다루고 있는 데 비해서 비합리적 사실을 주로 다루고 있다. 이건 맞죠? 지금 첫째 시간부터 누누이 이 얘기한 내용입니다. 그죠? 네. 물론 역사적인 사실도 있지만 주된 관심은 초인적인 것, 즉 신비스럽고 기이한 것, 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실에 놓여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권 1편의 기편의 태종 춘추공조, 권삼 흥복편의 원흥 흥복, 염촉 멸신조, 권사 의해편의 이해 동진조, 권오 감통편의 웅면비 염불 서승조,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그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삼국유사 전체가 신비스러운 <clears throat> 기록이라는 이야기가 되며 바로 이것이 삼국유사의 기사 내용이 지니는 가장 큰 특징, 신비스럽다 하는 것이 가장 특징인 것이며 그 신이라는 것은 바로 비합리적 사실을 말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13번에 한번 줄을 볼까요? 필연과 우연. 필연과 우연. 우리 인생은 필연과 우연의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가깝게 있는 것일까? 응? 이건 뭐 각자 생각하는 바에 따라 어떤 사람은 필연이 더 가깝다고, 어떤 사람은 또 우연에 더 가깝다고 이렇게 <clears throat> 얘기하겠지만서도 <clears throat> 그 비합리적인 사실을 말한다. 따라서 삼국유사는 비합리주의를 정면으로 표방하고 나선 역사서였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일연 스님이 이렇게 신의만을 적자고 한 의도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왜 이런 <clears throat> 삼국유사는 이런 신의를 갖다 계속 적고 있을까? 그것은 유교의 합리주의 사관에 대한 비판의 뜻이 있다고 믿는다. 유교는 합리주의적인 것인데 비해서 사실 이제 이 일연 스님의 시대는 이제 고려 말이죠. 고려 말. 1100년 되니까 고려 중기에서부터 고려 말로 접어드는데, 이 고려 말에 <clears throat> 그 이제 사상이 벌써 유교 사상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합리적으로 나오니까 이건 <clears throat> 무슨 주의든지 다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습니다만 이 합리주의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여기에 이제 비판의 뜻을 가지고 이제 삼국유사를 지었다. 근데 이런 신의는 최남선의 평론이란 것은 신정삼국유사라는 그런 책에 18페이지, 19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 평론의 부분에서 이제 평을 했습니다. 최남선 씨가. 삼국유사의 단점을 이야기하는 이들은 대개 그 내용이 괴이한 점을 들고 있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괴이한 것 그 자체가 삼국유사의 생명이고 우리가 이 책에 큰 도움을 받고 감사를 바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단군의 어머니 웅녀가 거짓이란 말인가? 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것이 괴이하단 말인가? 또 석탈해가 바다를 건너기 위해 타고 왔던 상자가 거짓이란 말인가?
후세 사람들에게 괴이하게 보이는 것이 원시 신앙과 고대 관념의 필연적 모습임을 생각하면 삼국유사가 전하는 내용이 괴이하면 괴이할수록 신화적으로 신뢰도가 큰 것이고 전설적 원형을 드러내는 것이다. 또한 혁거세를 붉은애라고 뜻풀이로 읽어야 함을 사기에서 어떻게 알 것인가? 응? 사기는 도대체 그런 얘기를 해놓은 적이 없죠. 응? 역사적인 얘기만 몇 년도에 뭐가 일어났고 왕이 어떻게 했고 쭉 얘기를 했지. 붉은 애, 즉 알 또는 박, 박은 표주박, 표주박 호자입니다. 호자, 박 호자인데 알, 박 내지는 1월 청명, 광명이세 사이의 뗄 수 없는 상호관계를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를 대조할 때 어느 것이, 둘 중에 어느 것이 고대의 실상을 더 가깝게 전한다고 볼 것인가 라고 언급하고 있다. 다시 이제 이기백의 본론으로 돌아가면, 이기백 씨의 본론으로 돌아가면, <clears throat> 이기백 씨는 이러한 신의에 대한 기록은 한국 고대사를 자주적인 입장에서 새롭게 이해해 보려는 노력의 일환이다. 그에 의한 한국의 역사는 중국이 아닌 하늘과 직결되는 것으로 고조선의 시조인 단군 왕검이 천상에 있는 환인의 손자였다. 그건 이래 기편의 고조선조에 나오는 내용이죠. 또 신라 호국삼보의 하나인 옥대를 천사가 주었다든가, 또 만파식적인 문무왕의 변신인 해룡과 김유신의 후신인 천신이 합심하여 만들어준 것이었다 라는 것 등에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또한 이러한 것들은 당시 원나라의 정치적 간섭이 불가피한 그런 현실을 생각할 때 민족적 자주의식의 표현이었다고 해야 할 것이다. 두 번째로는 불교적 신의에 대한 서술은 신앙의 옹호를 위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신의와 불교적인 신의가 있었죠. 근데 일반적인 신의는 이제 위에 서술한 것과 같고, 불교적인 신의는 신앙의 옹호를 위한 것이다. 불교 관계 기록은 양적으로도 전체의 반을 넘는 분량이며, 그러니까 삼국유사를 얘기한다면 불교를 빼놓지 않을 수 없는데, 불교가 반의 기록을 넘는 분량이다. 불교의 내용이. 질적으로도 잘 정리된 불교 문화사인 것이다. 예를 들어서 홍법편은 일종의 불교 미술 자료집이며, 의해편은 고승전이며, 신주편은 밀교사이며, 감통편은 신앙상의 기적을 기록한 것이며, 피은편은 신앙과 사회의 문제를 기록한 것이고, 효성편은 신앙과 가정의 문제에 대한 기록들이다. 이를 통하여 나타내려고 한 것은 모두 현실 세계의 논리로서는 설명이 불가능한 신앙의 세계였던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신앙의 세계는 석가불 이전의 가섭불과 미래의 미륵불과도 연결되는 세계인 것이다. 그러니까 석가불을 중심에 현재로 하면 그 이전은 가섭불이고 미래는 미륵불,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연결시키는 그런 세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신화의 설화로서 합리주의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설화들이 틀림없는 역사적 사실이라는 증거를 제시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삼국유사의 서술이 전거, 그 증빙 자료를 중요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뭐 하나 기록하려면 그 기록을 위해서 발로 뛰고 답습을 하고 <clears throat> 그 전빙 서류, 거기에 대한 기록들을 유심히 살피고 노력한 것이 이제 <clears throat> 일연 스님인데, 그렇게 <clears throat> 그 증빙 서류를 들어서 역사적 사실에 <clears throat> 기록을 했다, 이런 얘기죠. 즉 삼국유사의 세계는 신화와 전설의 세계며 신앙의 세계로서 당시의 사학계가 이루어놓은 합리주의의 접근이라는 전진적인 자세와는 다른 복고적인 것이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는 마지막인데, 한국 사학에 있어서의 현대적 의세가이다. 한국 사학에 있어서 첫 번째는 사료적 가치가 높다. 특히 그 증빙서류, 전거를 밝혀주며 제시한 인용문은 일연 스님이 이를 자의로 변경하고 있지 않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일이다. <clears throat> 틀림없는 그 전거 증빙서를 그대로 인용을 했다 이런 얘기죠. 자기 자신을 변경하지 않았다. 따라서 사기와 삼국사기와 달리 소박한 표현들이 그대로 남아서 <clears throat> 전해지게 되었으며 이는 오늘날 고대사를 연구하는 데 무한한 가치를 제공해주고 있다. 두 번째는 유교의 도덕적 합리주의 사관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라. 이 점은 근대사학이 짊어진 과제로서 근대사학은 정치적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 문화적인 넓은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보려 하였고 그것은 도덕적인 정치사관의 극복을 전제로 한 것이었다. 이런 점에서 삼국유사는 특히 문화사가들에 의해서 높이 평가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문화적 측면이 중하게 다루어져 있는 것은 특히 삼국사기에서는 단 한 편도 다루어지지 않는 향가가 삼국유사에서는 무려 10여 편이나 수록되어 있다는 사실에서도 증명되고 있는 것이다. 이번이 세 번째고 마지막인가요? 세 번째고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는 민족적 또는 자주적 자주성을, 민족적 자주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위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한국의 고유 문화에 대한 존중은 곧 그것이 민족적 자주성의 표시였다. 더구나 한국 역사의 시발점을 고조선에 두고 단군 왕검의 건국 신화를 기록함으로써 한국의 역사가 하늘과 같이 연결되는 독자적인 것임을 나타내었다. 이렇게 근대 민족적인 자각이 커가면서 배외적인 경향을 띈 배외적, 다른 나라의 영향 및 그 사상이나 문물 따위를 반대하거나 거부하는 것들이죠. 이렇게 배외적인 경향을 띈 중국 중심의 사관에 대한 비판은 필수적인 것이었다. 이러한 점도 근대사학과 그 궤도를 같이 하고 있으며 따라서 근대사학에서 삼국유사가 높이 평가되게 되었다. <clears throat> 최남선은 삼국유사의 범위를 논하는 곳에서 조선의 국조가 단군이었음을 전하는 자료가 도대체 이 책 외에 또 무엇이 있는가? 응? 또 삼국유사의 고조선조가 없었다면 단군에 대한 신빙성이 있는 문헌도 없었고 자연히 단군에 대한 학문적 연구의 동기도 존재할 수 없었다. 따라서 단군을 중심으로 논증해 밝힌 동방의 숨은 일대 문화권인 불화문화를 천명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최남선은 불화문화를 굉장히 강조하는 분인데, 불화문화를 한번 어떤 문화인가? 불화문화.
불한문화론은 최남수는 먼저 식민사관에 의해 왜곡된 한국사를 바로잡기 위해 동방문화의 연원을 밝히고자 하였다. 그는 동방문화의 일원으로 박사상, 밝힌다, 밝은 뭐 이런 뜻입니다. 박사상을 주장했고 주목했고, 이 사상의 발원지가 단군 신화에 등장하는 태백산이며 단군이 그 중심 인물임을 제시하였다. 그리고 박사상이 가장 오랜 자연인 불함이란 말을 빌려 박을 숭상하던 문화권을 불함문화로 규정, 그 문화권의 중심이 조선이라고 주장했다. 즉 최남수 씨가 주장한 불함문화는 조선을 중심으로 그 인근 지역에 존재하던 사상을 가진 고대 사회의 대문화를 뜻한다. 그는 조선이 불함문화권의 중심을 논증하기 위해 조선의 도처에 분포되어 있는 태백산과 소백산 등 백자 계열의 땅 이름에 주목하였다. 그리고 백은 밝의 대자, 대신한 표현으로서 태양, 신, 하늘을 뜻하는 옛말이며 태양신을 숭배하던 고대 문화를 반영하는 어휘로 판단하였다. 그리고 동이족의 거주지에 다수 분포되어 있는 백산은 흰백자 하늘 이제 몇 산자 쓰죠. 백산은 태양신께 제를 지내던 곳이었으며 여러 지역에 있는 이 적은 소신산, 신들의 산 중에서 태백산, 즉 백두산이 가장 중심인 것을 논하였다. 또한 하늘을 의미하는 고어인 타이가의 주목, 여기에서 단군이라는 이름이 나왔다고 주장했다. 즉 단군은 하늘을 대표하는 군사의 호칭으로 몽골어에서 배천자를 뜻하는 텐그리의 음사로 해석하였다. 또 백산은 단군이 유래하는 곳으로 박과 타이가는 긴밀한 관계에 있다고 보았다. 그는 박사상의 분포지를 추적하기 위해 한반도 인근 지역의 지명 분석을 시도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일본의 고대 문화도 이 사상을 나타내며 중국의 동부 및 북부 일대도 불암문화 계통에 포함되고 몽골과 중아시아 일대까지도 불암문화와 관계 있다고 설정하였다. 하나는 이제 불암문화권을 주장하는데, 어쩌는지요. 이게 쉽게 말하면 어저께인가 그렇게 말했을 때 태백산이 우리나라의 태백산이 아니고 저 중국 건너에 요동반도 그쪽으로 가 있다면 이것이 또 이제 태백산을 또 이제 변형시켜야 되는 그런 이제 <clears throat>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고조선은 뭐 엄청난 그런 연구가 필요한 그런 단계예요. 이유리산. 그래서 이유리산이 적으려면 이 태백산이라고 하는 그 백두산 같은 경우는 이제 좌천령이 맨 끄트머리에 이제 앉아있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이제 그 삼국유사의 교수들이 이제 얘기한 거, 저를 간단하게 살펴봤고, 그 다음에는, 오늘 강의는 49쪽입니까? 49쪽 북대방서부터 이제 시작할 차례입니다. 아, 오늘 좀 점심을 짜게 먹는지 계속 물이 키네. <laughs> 자, 북대방은 <clears throat> 어느 나라냐? 그러니까 이제 이 고조선에서 분파돼가지고 무슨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여러 그 조그만 조그만 나라로 이제 전부 다 분포되어 있는데, 북대방은 본래 죽담성이었다. 신라 노래왕 4년에 대방 사람들이 낙랑 사람들과 함께 신라에 투항하였다. 이 사람들은 모두 천안에서 설치한 두 고을의 이름인데, 고을에 있는 <clears throat> 그 이름인데, 그 후에 분수에 맞지 않게 나라라고 일컫다가 이제 와서 투항하였다. 남대방은 조조 위나라 때 처음으로 남대방군, 지금의 남원부 남대방군을 두었기 때문에 남대방이라고 말한 것이다. 대방의 남쪽은 바닷물이 천리나 되어 한해라고 하였다. 한해. 한해. 대마도 남쪽 바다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삼국지 위서 외인조에 보인다. 대마도와 북구주, 북큐슈. 그러니까 이제 대마도하고 일본 사이의 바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예. 그걸 이제 한해라. 근데 <clears throat> 요새 이 대마도가 우리 땅이라고 외국에서 주장을 해가지고 대마도가 우리 땅으로 들어오게 생겼어요. <laughs> 참나. <laughs> 일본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역사에 다 있고 지도가 다 있고 옛날 그 지도가 다 그냥 뭐 옛날 지도가 막 밝혀져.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대마도가 이제 우리 땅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팍팍 주장을 하고 나서면 되는데 왜 이렇게 주장을 못하는지 몰라. 그건 제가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서도 아직까지도 친일 계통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친일에 청산 해봐야 안 되는 거라. 그리고 일본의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어요. 무슨 무슨 뭐 론, 뭐 대출 관계 뭐 그런 돈들이 엄청납니다. 다. 일본 돈들이 많이 가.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이제 빠져나가면 또 문제는 문제인데, 그렇건 이렇건 좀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냥 막 주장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
<clears throat> 이 한해라고 한다. 바닷물 대방의 남쪽은 바닷물이, 그러니까 남대방 하는 것은 이제 <clears throat> 지금은 남원부라고 했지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남원부라고 했으니까 어디라고 확실히 이제 저걸 하는 건 모르는데, 이 <clears throat> 대방의 남쪽은 바닷물이 천리나대 한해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뭐 경상남도 쪽 정도 되겠죠. 그래서 후한 건한 때 마한의 남쪽 황무지를 대방군으로 삼아 왜한이 드디어 예속되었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또 이제 말갈입니다. 말갈과 발해. 통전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발해는 본래 속말 말갈이다. 속말 말갈인데 추장 조영이, 이제 대조영이가 이제 나옵니다. 추장 조영이가 조영 때 이르러 나라를 세우고 스스로 진단이라고 불렀다. 선천년간에 현종 임자는 712년인데요. 연간에 비로소 말갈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발해라고 하였다. 개원 7년 719년 기미년에 대조영이 죽자 시호를 고황이라고 했다. 세자가 왕위를 이어받자 명황이 그를 책봉하여 왕위를 잇게 하니 사사로이 연호를 인안으로 고쳐서 마침내 해동성국이 되었다. 이 발해 땅에는 5경 15부 62주가 있었는데 그 후 당나라 천성초에 거란의 공격을 받아 격파된 이후로 거란의 통제를 받았다. 삼국사에서는 말하기를 의봉 3년 고종 무인년에 고구려의 잔당들이 군사를 모아 북쪽으로 태백산 아래에 의지하여 국호를 발해라 했는데 개원 20년경에 명나라 황제 명왕이 장수를 보내 발해를 토벌하였다. 또 성도광 32년 현종 32년에 발해와 말갈이 바다를 건너 당나라의 등주를 침략하니 현종이 토벌하였다라고 하였다. 또 신라 고기는 고구려의 옛장수 대조영이 성씨는 대씨인데 남은 군사를 모아 태백산 남쪽의 나라를 세우고 국호를 발해라고 하였다고 하였다. 이런 이상의 글들을 보면은 발해는 바로 말갈의 다른 종족으로서 다만 갈라지고 합함이 같지 않을 뿐이다. 지장도를 살펴보면 발해는 장성의 동북쪽 모서리 밖에 있다고 하였다. 가탐의 군국지에서 이렇게 말하였다. 발해국의 압록, 남해, 부여, 추성 사부는 모두 고구려의 옛 땅인데 신라의 천정군, 지리지에는 삭주현령에 천정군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용주이다. 천정군에서부터 추성부에 이르기까지는 39개의 역이 있다. 39개의 역이 있다. 또 삼국사에서 이렇게 말했다. 백제 말년에 발해, 말갈, 신라가 백제 땅을 나누었다. 백제 말년에. 백제가 이제 망하기 앞서서 이렇게 말갈하고 신라, 백제가 이렇게 땅을 나누었다. 이에 의하면 발해가 또 나뉘어 두 나라가 된 것이다. 신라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북쪽에는 말갈이 있고 남쪽에는 왜가 있고 서쪽에는 백제가 있어 나라가 폐해가 된다. 또 말갈 땅은 이스라주에 이어져 있다고 했다. 이 아스라주. 아스라주는 뭡니까? 아스라주. 아스라주는 지금의 강릉 지방을 아스라주라 했다. 그러니까 아스라주가 <clears throat> 강릉이니까 이제 신라 땅의 제일 오른쪽 윗부분이 되겠죠. 예.